뭐가 해 뜬다고?
그래.
해 뜬다!
올라갈 때는 그냥 야채하고 이제 지금부터 이제 내려가잖아요, 여기요. 그래서 이제 또 키워놨죠, 지금. 올라오긴 올라오네.
대야산 일출.
그래도 일출이 뜨네. 해 떴잖아!
초점이 안 맞아, 해가?
이게 뭔지 모르겠는데, 얘가.
지금 해가 솟아오르고 있습니다.
기다려봐라. 사진 먼저 찍어야지.
빨갛게 올라오면 잡아먹냐?
예?
빨갛게 올라오면 누가 잡아먹어, 이거? 이렇게 올라, 흐리멍텅하게 올라와.
해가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.
뿌연 산, 이거는 땡. 왜, 나 그때 찍어준 거 있잖아. 머리 선반에
왜요?
벗어야 되니까. 여기 정상석으로 해가지고 하나 찍게. 정상석으로 해가지고.
잠깐만요. 내가 비킬게요.
알았어.
야.